안녕하세요. 고객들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E300입니다. 약 5만km대 조인걸로 가진 차량입니다. 선호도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엔진 룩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입니다. 대기판상 주행거리는 52,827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후방카메라와 어라운드뷰 전방카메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열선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럭크입니다. 지금까지 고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